7분 해도 돼. 저 시간 아니야.
아, 그래요?
7분 해도 돼? 시간.
7분 할게요.
아, 그러네.
아, 약간 빨리 나가라고 사이클인가?
<laughs> 그럴 수도 있지. Good shot! 좋아, 좋아, 좋아. 잘 쐈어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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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야. 까비. 발로 한 번만. 감사합니다. 잡고. 좋아. 정호 잘했어. 아까웠어. 정리해, 정리해. 시간 벌었다. 빨리 와. 오케이, 수비 good.
라인 밟았어요, 라인.
아, 까비. 발이 너무 크다.
얼마나 밟았어요?
몰라?
너무 안 바뀌었어야 되는데.
어?
너무 던졌으면 됐는데.
에이.
농구 그만한단 마인드.
그쵸.
근데 다친다는
어! 오! 가슴 트래핑! 아! 잘했어, 잘했어. 아이씨.
잘했어, good job! 와! 믿고 보는 왜 소리예요? 진짜 좀 잘해, 그지, 저거는. 박스, 박스, 박스! 우리가 수비를 잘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자꾸 슛을 그러니까 빨리 빠른 타이밍에 계속 슛이 올라가가지고 이게 뭐 들어가면 어쩔 수 없는 건데
근데 원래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여기.
슛들이 다 센가 봐. 다 좋은가 봐. 어이! Good shot! 가자, 가자, 가자! 콜, 콜, 콜! 까비! 괜찮아, 어쩔 수 없어! 야, 그거 어쩔 수 없어. 저런 건 어떻게 못 먹어.
결과론이지만 멘트는 막판에 한 번 했어야 되는 건가? 와!
어이! 아니 근데 3점이 저렇게 원패스 후에 바로 던지는데 들어가는 거는 그냥 사실은 말이 안 되지.
아, 근데
그냥 들어가니까 신기하고 뭐. 실점이 자신이 있는 건데 어쩔 수 없어. 가자! 주지마, 주지마. 오케이. 됐어.
클러치.
자. 아, 좋아.
아, 진짜.
아!
근데 저 뱅크 노리고 쏘시는 거야, 진짜?
Good!
나 아까도 지금 하고
아니야, 아니야. 그냥 감이 좋을 땐 그런 거 있지 않아? 조금 길면은 뺑 들어가. 감이 좋을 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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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정호 좋아!
와, 한 번에 잡아버렸네.
정호 리바운드 몇 개 하나 봐. 존나 많이 하지 않냐? 원래 센터가 없긴 하지만.
한 달 만에 각성했어, 얘가.
그러니까 잘한다.
다르네요, 그냥.
빼주고, 빼주고, 빨리 빼줘! 보자. 예! 길다, 오케이. 세훈아, 괜찮아, 나이스! 야, 그건 딴 놈이 왔어도 쐈어야 돼. 조심, 조심, 조심.
됐다. 아, 진짜. 수비하자, 수비! 벌렸어, 벌렸어, 벌렸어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1분 2점 차.
수비 좋아, 수비 좋아. 빼주고, 빼줘. 오케이. 오케이. 아우! 에드와!
올렸어요. 올린 거예요. 올린 거예요.
오케이. 어, 수비 골! 잡기만 해, 잡기만 해. 다시 올라와, 올라와.
패스 받아주세요.
가자, 가, 가, 가. 여기.
바로 라인 받아주세요.
저거 나이스.